오늘의 키워드는요, 지수 법칙에 대한 내용, 거듭제곱에 대한 것을 중등 일 학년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었어요. 그러면서 그러한 것들이 어떤 법칙을 가지고 좀 더 다양한 내용들이 등장을 했을 때 쉽고 빠르게 해결하기 위해서 네, 지수 법칙에 대한 공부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등장하는 것은 네, 오늘 배울 그 제목이기도 하죠. 단항식이라고 하는 것, 그 단항식이라고 하는 게 등장을 했을 때 이것을 곱한다 또는 나눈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핵심어가 되겠습니다. 할 수 있어야 될 것이고, 더 나아가서 이제 다항식 곱셈과 나눗셈도 해볼 수 있어야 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혼합계산. 결국 이것 자체가 중요한 핵심어가 될 뿐만 아니라 핵심어 자체로서만 기억하는 것을 넘어서서 이러한 계산들을 직접 자기가 실행에 옮겨서 정확한 답을 유도할 수도 있어야 되는 거니까 계산을 상당히 많은 부분 해줘야 될 것들이 있더라라는 거 오늘의 키워드에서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자, 그럼 오늘 그 첫 번째 개념인 지수법칙 그 첫 번째 내용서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개념 첫 번째 바로 지수법칙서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지수법칙 중 여러 가지의 법칙들이 있는데 그 법칙을 이야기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이런 것부터 먼저 얘기하죠. 지수법칙 그 첫 번째, 거듭제곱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했어요. 뭐라고요? 거듭제곱. 잠깐만 여기다 정리를 해보면 A를 여러 번 곱한 게 있었습니다. A를 여러 번 곱한 게 있어요. 몇 번? n번 곱했다라고 해보죠. 이것을 n번씩이나 되는 것을 쉽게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했냐면 무엇을? A를 몇 번? n번 거듭제곱합니다. 이렇게 써요. 그래서 얘가 뭐가 되고? 네, 그 이름도 유명한 밑이 되고 얘는 그 이름도 이쁜 지수가 된답니다. 무엇을 곱했느냐에 무엇을 해당하는 게 밑이 되는 것이고 몇 번이나 곱했냐? 곱한 횟수에 해당하는 게 지수예요. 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중등 일 학년 과정까지 공부했었던 거죠. 머릿속에 기억에 남아있니? 좋아. 그렇게 기억에 남아있는 것을 오늘 직접 그것에 대한 규칙인 <clears throat> L, M, N이 자연수라고 했을 때, 자연수라고 했을 때, 자, 여기에서 정리합니다. A의 M 거듭제곱, 첫 번째예요. A의 M 거듭제곱 곱하기 A의 N 거듭제곱이라고 한다면 이것은 말 그대로 A를 M번, 세 번이면 세 번, 여섯 번이면 여섯 번 곱한 것을 쓴 것이고 얘는 A를 N번 곱한 것을 쓴 것이죠. 그러면 결국 A가 몇 번 곱해진 셈이다? A라고 하는 것은 옳지, M 더하기 N번 곱해진 셈이로구나. 이 둘 사이가 곱셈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M 플러스 N입니다. 법칙 첫 번째입니다. 지수의 합이에요. 지수의 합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밑이 똑같은 두 수의 곱에서 지수끼리는 어떻게 한다? 더해준다가 지수의 합이랍니다.
됐나요? 자, 이게 지수의 합이었고, 그 다음에 지수의 곱이라고 나와 있는 다음의 내용은 분배라고도 얘기하는데, 두 번째 A를 n번 거듭 제곱한 것을 A를 어 여기다 n번 이렇게 곱했다라고 한다면, 그랬다고 하면 얘는 뭐가 된다? 잘 봐요. A를 n번 곱한 그 묶음이 몇 개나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묶어놓은 것을 다시 한번 또 이 묶음을 n번 묶었다 그 얘기죠. 그러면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 A를 옳지 엠엔번 곱한 셈이다. A의 입장에서 살펴본다면 A를 이만큼씩이나 곱한 거예요. 즉 얘를 마치 분배시키듯이 곱해서 A의 엠엔 거듭 제곱이 된다 그 얘기죠. 엠제곱에 A의 엠제곱에 대한 전체 엔제곱이라고 한다는 거. 됐나요? 이게 만약에 그 지수가 더 늘어나면서 이렇게 됐다고 생각해 봅시다. A의 엠제곱에 엔제곱을 하게 되고 다시 이것을 엘제곱을 했다. 그런다면 얘는 어떻게 된다고? 이것은 A의 L, M, N 거듭제곱 쭈루룩 다 곱해버리면 돼요. 됐나요? 이게 이제 그 첫 번째 개념입니다. 됐죠? 지수의 곱에 대해서 나와 있는. 그러니까 간단한 내용으로 지수법칙 그 첫 번째가 정리가 되네요. 됐니? 지금 여기에서 이해가 잘 안 되거나 어려운 것 있어요? 없어요. 혹시 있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우리 제자들이 어떤 부분이 이해가 안 되는지 그 부분을 밝혀서 질문해요. 지수법칙이 이해가 안 돼요. 개념을 다시 한번 들어요. 다시 들었는데도 이해가 안 돼요. 어디가 이해가 안 됩니까? 이해가 안 되는 본인이 잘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을 꼭 밝혀서, 그건 선생님한테만 질문할 뿐 때만 아니라 학교 선생님, 학원 선생님, 과외 선생님, 어떤 누구한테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을 설명해 줄 그 누군가에게나 질문할 때는 여러분들의 상태를 밝혀주는 게 질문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예의입니다. 예의를 넘어서 여러분들에게 제일 유리한 질문 방법이에요. 왜냐면 내가 모르는 걸 알 수 있으니까. 두 번째 개념은 지수법칙 두 번째 개념 이, 지수법칙 두 번째. 자, 지수법칙 두 번째는요, 지수의 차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밑이 똑같았었던 두 수의 나눗셈에 대한 내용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지수의 차를 얘기할 때 몇 가지의 전제가 조금 달려요. 지수의 차. 일단 밑에 해당하는 A는 영이 돼서는 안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L, M, N이 뭐가 된다? 자연수라고 하는 전제를 깔아주고 다음과 같은 내용이 성립합니다. 같이 볼게요. A의 엠제곱 나누기 A의 엔제곱은 이렇게 물어봐요.
자, 그럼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앞에 나와 있는 수를 뒤에 나와 있는 수로 나누겠다는 얘기죠. 분수로 바꿔볼게요. 분수로 바꿔보면 앞에 나와 있는 식이 분자로, 뒤에 나와 있는 식이 분모가 된답니다. 그렇게 되겠지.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런 결과물을 놓고 보았을 때 m의 개수가 n의 수보다 크다면 a를 n번 곱한 게 주르륵 나왔을 것이고 a를 n번 곱한 게 주르륵 나와 있는데 이것들이 서로 약분이 되죠. 옳지. 전문용어 나왔어. 약분. 약분이 되면서 요 n의 수가 m의 수보다 작으면 싸르륵 빼주면서 약분이 되면서 남는 건 몇 개가 남아? 분자에 옳지. a의 m 마이너스 n 거듭 제곱이 남더라 그 얘기야. 이렇게 풀 수 있는 건 어떤 경우에? 옳지. m이 n보다 큰 경우에 그렇게 되더라 라는 것으로 기억해야 됩니다. 그럼 다 그런 거 아닌가요, 선생님? 그렇지 않지. 만약에, 만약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결과가 m과 n의 값이 서로 같았다. 잘 봐요. a의 백 제곱 나누기 a의 백 제곱. 뭐야 이거? 둘이 서로 같단 얘기네. a가 영이 아니니까 영이 아닌 수들에서 같았을 때 서로 나눗셈을 하면 얼마가 나온다고? 옳지. 일 나오는 거야. 즉 지수가 서로 같은 밑이, 밑도 같고 지수도 같은 두 수의 나눗셈에서는 옳지. 여기에서 이제 우리 제자들이 이런 얘기해요. 선생님 저는 이거 한 가지로 외웠어요. m에서 n을 뺐더니 영이 되면 일이에요. 그건 지수의 확장편을 여러분들이 고등과정에 올라가서 공부할 때 그때 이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고, 여기에서는 아 m과 n이 같고 뭐 밑 또한 같다는 얘기는 두 수가 같겠구나. 같은 두 수의 나눗셈은 일이 되는 거지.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돼요. 됐나요? 자, 그런 다음에 이거 m이 n보다 작을 때 얘기입니다. m이 n보다 작을 때. 그럼 그 얘기는 뭐냐면 마치 a의 여섯 제곱이 여섯 제곱으로 나누는 거예요. 뭐를? a의 세제곱으로. 이때 나눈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삼에서 육을 뺄 때 마이너스 삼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지수가, 여기 있는 지수가 양의 정수가 나오는 것으로만 지금 초점을 맞춰놓고 공부를 하는데 음수가 나오니까 당황하게 돼요. 그래서 다음과 같은 분수식으로 만들어 놓게 되면 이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옳지. 약분시키고 나면 분모에 a의 세제곱이 남고 분자는 일이 되겠지. 결국 이 결과는 어떻게 된다? a의 큰 녀석에서 작은 녀석을 빼는데 나누는 수의 지수가 크기 때문에 나누는 수의 지수에서 나눠지는 수의 지수를 뺀 것 분의 얼마? 일이 되더라. 이렇게 해서 해요. 됐습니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수의 차를 두고 이야기할 때는 이러한 나눗셈에서 밑이 똑같은 두 수의 나눗셈은 지수의 차로서 생각하는데 나누는 수의 지수와 나눠지는 수의 지수가 어차피 밑은 똑같으니까 그 크기 관계가 나눠지는 수의 지수가 클 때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서 다음과 같이 a의 엔 마이너스 엔 제곱이, 나누어지는 수의 지수와 나누는 수의 지수가 같은 경우에는 일이, 나누는 수의 지수와 나누어지는 수의 지수와 나누는 수의 지수가 비교했을 때 나누는 수의 지수가 다음처럼 큰 경우에는 다음에 a의 엔 마이너스 엠 제곱 분의 일이 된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십시오. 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내용의 뜻을 살펴보았고, 그 다음에 지수의 분배를 살펴보게 되면, 자, 지수의 분배입니다. 지수의 분배는 말 그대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에이비를 곱했다. 어, 에이비를 곱한 게 있었는데 그것을 n번 거듭 제곱하겠다 라고 한다면 이때 요 에이비는요, 이런 얘기죠. A 곱하기 B, A 곱하기 B, A, 에이비 곱하기 B, 에이비 곱하기 에이비 곱하기 다다다다다 곱하기 에이비 이렇게 해서 이걸 몇 번? n번 곱하겠다 그 얘기예요. 그럼 사실 이 안에는 A가 몇 번 곱해진 거고 n번, B가 몇 번 곱해진 거고 n번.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은 A의 몇 제곱, n제곱, B의 몇 제곱, n제곱이 된다. 마치 여기에 나와 있는 지수가 이렇게 이렇게 분배됐던 것처럼 그렇게 되더라. 선생님이 앞서서 지수의, 어, 지수의 그 합을 이야기할 때, 지수의 분배, 지수의 곱을 이야기할 때 지수의 분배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언급을 했었는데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종합해서 설명을 해보면 이런 얘기예요. A의 m제곱, B의 n제곱 요렇게 나와 있다. 전체 n제곱. 그럼 이런 상황이었을 때, 아, 이렇게 할까요? n제곱에 l제곱 요렇게 됐다고 할까? 그럼 이렇게 생겨 먹은 것을 정체를 밝혀라 그런다면 A의 m 거듭 제곱된 게 쭉 있었고 B가 n제곱 된, 에, n제곱 된 게 쭉 있었는데 n번 곱한 게 그것 전체를 l번씩 한 번 더, l번씩 더 곱하겠다 그 얘기야. 그러니까 얘도 몇 번? A는 엠엘번 거듭 제곱 되는 거고 B는 몇 번? 엔엘번 거듭 제곱 되는 거다. 이렇게 해서 이제 분배가 성립하더라 그 얘기입니다. 됐나요? 해서 지수의 분배까지 지금 정리를 한다면 지수법칙 그 두 번째 내용, 지수의 분배, 그 다음에 지수의 차까지. 특히나 이제 우리 제자들이 조금 약한 부분이 지수의 차 같은 것을 조금 어, 헷갈려 하는데 연습하다 보면 뭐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는 부분이니까 선생님이랑 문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얘들아, 어, 대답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laughs> 단항식의 곱셈.
항이 하나가 있는 식들에서 그것에 곱셈을 한다거나 또는 나눗셈을 한다거나, 곱셈은 뒤에서 이제 두 번째 개념에서 나눗셈 할 텐데 얘를 곱하게 된다면 말 그대로 곱셈 기호 생략해서 적당히 정리해주면 돼요. 그런데 그 곱하게 될, 게, 될 때에 같은 문자가 있는 경우에는 지수끼리 어떻게 해주고 더해주고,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즉 여기에서 나와 있는 단항식이라고 하는 건 하나의 항으로 되어 있는 식을 얘기합니다. 단항식 역시도 다항식에 포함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걸 다 따로따로 뒤에서 이제 다항식의 곱셈을 하게 될 때 뭐 곱셈 공식도 하게 되고 다항식들 간의 곱을 하게 될 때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전개시켜 나가는 것, 이런 다양한 얘기들을 하게 될 텐데 결국에는 선생님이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그런 곱을 하게 될 때 단항식 따로 다항식 따로 이 따로따로 떼어놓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 아하, 결국 큰 틀에서의 그 규칙의 적용은 같은 규칙을 적용해 나가는구나. 즉 분배 법칙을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가겠구나. 여기서 단항식이라고 하는 단항식의 뜻과 계수는 뭐예요? 단항식의 뜻, 단항식의 뜻은 우리 제자들이 알고 있을 거고 이제 그 교재에도 설명을 해놨고, 단항식에 대한 뜻과 그 다음에 계수라고 하는 게 등장하는데 계수라는 그 용어 자체를 예전에도 공부했지만 문자 앞에 곱해진 수를 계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단항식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하나의 항으로 이루어진 식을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이러한 단항식의 곱셈을 하게 될 때 방법이라고 한다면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곱해 나가는데 사실 이때 곱셈을 하게 될 때 같은 문자들끼리의 곱은 지수 법칙을 활용해서 알맞게 지수를 정리해 줘야 되고, 특히나 부호관계 때문에 자주 틀리기도 해요. 해서 하나씩 하나씩 곱셈으로 정리해 나가버릇합니다. 뒤에 당시 곱셈에서 동류항끼리 생각을 할 때도 그렇고, 우리가 이제 이러한 문자를 포함한 어떤 식을 정리하게 될 때 지금 단계는 연습을 쭉 충분히 해야 되는 단계로서 여러 번의 실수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 실수를 그냥 방치하지 말고 실수가 어디에서 일어났는지, 내가 오해하고 있는 계산은 무엇인지, 더 나아가서 빠르게 계산하려면 또 정확하게 계산하려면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지 그 방법을 조금 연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제시하는 방법은 먼저 부호를 결정합니다. 단항식들끼리 곱하게 될 때 음의 부호가 몇 개가 등장했는지 거기에서 순서 잘 정해놨어요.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곱하되 여러분들이 그 곱을 하기 전 일단 부호에 관련된 내용을 정리해놓고 그 다음에 숫자끼리 곱해주고 문자끼리 곱하면서 지수 정리하고, 그러면 단항식 곱셈에서는 쉽게 그것을 계산 완료할 수 있어요. 자, 이걸 백 번 얘기하는 것보다 선생님이랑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는 게 훨씬 낫습니다. 보세요. 지금처럼 이것을 간단히 하여라 라고 하는 얘기가 나와요. 선생님이 문, 이, 이 강의에서 첫 번째로 얘기했었던 거, 여러분들의 노력과 성실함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한 게 바로 이런 문제들을 풀어내 보는 거예요. 지금 얘를 풀어내죠. 먼저 거듭제곱서부터 정리합니다. 이의 제곱이 되겠죠. 분배시키면. 그래서 이의 제곱. 물론 사라고 쓸 수도 있어. 쓸까? 그니까 사. <clears throat> 다음에 A의 네 제곱에 대한 제곱 분배시켜서 하게 되면 A의 여덟 제곱 됩니다. 그걸 곱한대요. 다음 지금 괄호가 <clears throat> 어디까지 쳐져 있나 봤더니 마이너스 삼 에이 비 세제곱까지 괄호가 쳐 있어요. 그럼 얘는 뭐 하겠다는 얘기냐면 마이너스 삼 또한 세 번 거듭 제곱하겠다. 그랬더니 얘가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는 거예요. 그치? 마이너스 삼에 제곱하게 되면 플러스 구가 되지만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한 번 더 곱하는 거니까. 특히나 이제 거듭 제곱을 풀어냄에 있어서 이 거듭 제곱의 영향 범위가 어디까지 영향을 미칠 것인지에 대한 것은 괄호를 어떻게 쳐놨는지 그것을 꼭 살펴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A의 얼마? 세제곱이 되겠죠. A의 세제곱. 그 다음에 주의하십시오. B의 여섯 제곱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옳지. B의 삼, 삼은 구, 아홉 제곱. B의 세제곱을 세제곱을 세 번 더 곱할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B가 세 번, 세 번, 세 번 곱해진 게 총 몇 번? 아홉 번 B가 곱해진 셈이 된다. 그래서 이때 이제 지수법칙의 분배를 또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고, 그래서 이제 이 식을 정리하게 되면 곱셈으로 연결됐으니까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십칠. 그래서 마이너스 백팔이 되는 것이고, 숫자는 숫자끼리 부호 결정. 그 다음에 A의 여덟 제곱과 A의 세제곱 곱해지면 A의 십일 제곱이 되는 거고, B와 곱해질 거는 더 이상 없으니까 B의 아홉 제곱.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의 정답을 마이너스 백팔, A 열한 제곱, B 아홉 제곱으로 구해내는 것이 바로 확인 문제 세 번째였습니다. 다음 내용은 단항식의 나눗셈이에요. 다음 개념은요. 개념 네 번째로 단항식의 나눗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항식의 나눗셈을 보게 되면 이 나누는 방법 역시도 여러분들이 그간에 이제 공부해 왔었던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꿔서 계산하기, 내지는 나눗셈의 그 본래의 뜻을 분수의 정의를 통해서 정리하기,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자면 이거죠. 예를 들어서 A라고 하는 다항식을, 단항식을 B라고 하는 단항식으로 나누겠다라고 하는 그 첫 번째 방법은, 방법 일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나눠지는 식은 분자로, 나누는 식은 분모로 가서 B분의 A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간단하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초등과정에서 나눗셈을 하게 될 때 어떻게 했냐면 분수의 나눗셈이요. 특히나 A를 B로 나눈다라고 하는 건 나눗셈이 곱셈으로 바뀌게 되면 뒤에 나와 있는 수는 무슨 수치한다? 역수치한다. 그래서 얘는 B분의 A가 되겠구나. 이렇게 풀 수 있어요. 간단하죠? 그럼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다면 결국 지수 간에서의 뺄셈이라던가 숫자 간의 나눗셈이라던가 이런 걸 그대로 문제 상황에 적용시켜서 풀 수 있어요. 방법 첫 번째와 방법 두 번째입니다. 참고로 어떤 더해진 식. 요 다항식은 다항식 공부할 때 다항식의 나눗셈에서 설명할까요? 참고로 설명할게요. 그때도 설명하고 지금도 설명하고. A 플러스 B를 C라고 하는 항으로 나눴다. 얘도 방법은 똑같아. 얘를 얘로 나눴으니까 분수식에 대한 개념으로 이것을 A 플러스 B를 뭐로 나눴다? C로 나눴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A 플러스 B를 뭐 했다? 곱하기, 나눗셈이 곱셈으로 바뀌게 되면 뭐가 된다? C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써도 되고요. 그럼 결국 얘도 정리한 결과 C분의 A 플러스 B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다항식 때도 한 번 더 설명할 거니까 네, 어 이게 무슨 말이지? 일단 여기까지만 오세요. 일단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오면 네, 오늘 문제 푸는 데에는 전혀 지장이 없고 오늘 배우는 개념에 전혀 문제 될 사항이 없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단항식의 나눗셈. 우리가 그간에 알고 있었던 내용 중에 그 일부가 새로운 내용에 옳지 적용될 수 있겠구나. 자, 오늘 배우는 개념의 그 마지막 개념이 되겠는데요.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의 혼합계산이에요. 자, 혼합계산이라고 하는 제목을 달면서 이야기하죠. 혼합계산. 이 혼합계산하게 될 때 주의해야 될 것이 하나 있는데 바로 뭐냐면 분명히 분명히 나누고 곱하라고 했는데 곱하는 걸 멋대로 먼저 한 다음에 나눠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 제자들이 계산 순서를 상당히 조금 하찮게 여기는 경우가 있어요. 아주 다른 결과를 나옵니다. 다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서 A 나누기 B 곱하기 C가 있었다고 합시다. 근데 이걸 풀어라 그랬더니 어떻게 푸냐면 이렇게들 풀더라고요. B, C분의 A 마저 틀려 이거. 마저 틀려요. 틀려. 아니에요. 같지 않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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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라고? 뺑. 아니에요. 아니야. 그럼 어 맞는 거 아닌가요? 왜? 가로도 없는데 내 멋대로 가로를 했느냐? 풀다 보니까 빠르게 풀고 싶은 거지. 그러면서 뭔가 간단하게 나오는 어떤 결과가 있을 거라고 혼자 예상을 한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풀고 나서 답이 다르니까 막 이상해해. <laughs> 그렇지 않아요? 자, 지금 여기 있는 거 순서대로 차근차근히 하십시오. 절대로 늦지 않으니까 이거 뭐 하라는 얘기야? A야. A를 B로 먼저 나누는 게 가로가 없을 때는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계산하는 게 순서예요. 그러니까 A 곱하기 B분의 일을 계산을 해야 되고 거기에다가 C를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곱셈에서 곱셈으로만 연결돼 있을 때는 교환 법칙도 결합 법칙도 다 성립하지만 중간에 나눗셈이라고 하는 게 있었다고 한다면 함부로 교환 법칙이나 결합 법칙을 막 내 멋대로 하면 안 돼요. 얘들아, 삼 나누기 이가 있었는데 이걸 교환 법칙 성립시킨다고 해서 이 나누기 삼 해버리면 전혀 다른 결과가 되잖니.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이 식을 정리한다고 했을 때는 B분의 옳지 에이씨가 되는 거예요. 어때요? 전혀 다른 결과죠. 이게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혼합 계산하게 될 때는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푸는데 그 괄호를 풀어냄에 있어서 거듭 제곱을 정리해야 되는 것들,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이제 괄호가 풀리는 것이 있고, 또 이게 이제 단항식 간의 곱셈 나눗셈이기 때문에 무엇부터 먼저 곱한다 라고 하는 이러한 괄호가 있는지, 그러한 괄호가 있다면 계산상에서의 괄호부터 먼저 계산하는 것이 나눗셈과 곱셈에서는 주의해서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고, 결국 그렇게 해서 이제 전부 다 곱셈으로 만들어 놓으면 앞서 계산했었던 단항식 계산과 똑같아요. 부호, 부호부터 결정하게 되고, 결정된 부호에 따라서 뭐 하면 돼요? 옳지. 계수는 계수끼리, 그 다음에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그래서 지수법칙 적용받아서 계산해주면 되겠더라. 순서대로 차근차근.